네, 사월 이일입니다. 제가 오늘 조금 일찍 출근했습니다. 어제 꼬그락 떼부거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코스피와 도대체 코스피가 어떻게 돼야 지금 바닥이 되고 올라가느냐를 알 수 있냐는 신호를 하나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보십시오. 아, 물론 이거는 삼성전자에도 통용될 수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그 여러분들이 열광했던 시절, 그러니까 이 대세 상승 이천육백부터 이천육백 맞지 여기? 그렇지, 오백부터 이 상승 삼천삼백까지 상승해서 와, 주식이 진짜 많이 올라가네, 죽인다, 이런 표현들이 됐던 게 뭐고 하면, 그게 언제고 하면 이백일선을 잘 보셔야 된다. 이제 그 기준이 이백일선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대다수 이제 질문들이 계속 이 이백일선을 묻는 거라, 이백일 평균선에 대해서 말하는 건데, 이 이백일 평균선이 이제 이때죠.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십이월쯤에 그 조짐들이 나왔던 거라요. 그러니까 이 지점부터 이백일선이 상승을 시작을 했는 거라. 그러니까 이백일선이 상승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이백일선이라는 거는 일 년간의 평균을 내는 거거든. 그 선을 위로 움직이고 올라가고 있는 거라. 이때 이제 대세 상승이라는 표현들을 하는 겁니다. 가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건데, 그리고 이백일선이 상승을 하면서 조건이 어디 되나 하면은 정배열 상태가 돼야 돼요. 정배열은 아시잖아요. 뭐 그렇다 치고, 하여튼간에 이백일선이 위로 올라갈 때 이제 대세 상승인 거지. 종목들은 뭐 간다 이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백일선이 올라갈 때, 이렇게 쫙 올라갈 때 그 뭡니까, 대세 상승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진행됐었고, 이때 아마 유튜브들도 많아졌을 거야. 이제 주식은 뭐 사천 간다 해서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됐었는데, 이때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는 뭐 하면은 이백일선 위에서 이렇게 부채살 모양으로 정배열이 형성되고 나서 쫙 올라갈 때는 이백일선이 꺾이는 지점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 꺾이는 지점이, 꺾이는 지점이 거의 이제 두 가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때 대세 상승을 할 때 무슨 이야기를 방금 드렸냐면, 그 정배열 돼야 된다는 말을 했지만은 이백일선이 이렇게 위로 움직이는 거가 중요하다 했단 맞아요. 요 움직이고 있잖아. 이백일선은 거의 이 지점부터 움직였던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시월 정도부터.
이렇게 이백 일선이 시월, 십일월 달에 움직이기 시작할 때 반드시 그, 근데 이백 일선이 움직이면은 그 뭡니까? 현재가는 이백 일선 위에 있게 돼 있어요. <laughs> 근데 이제 그 다음 때 이렇게 올라갈 때 조심해야 되는 게 뭐가 하면 언젠가는 이백 일선이 꺾인다 하는 거 한 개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신호가 뭐가 하면 이백 일선 밑으로 떨어질 때를 알아야 돼. 근데 그 조짐이 이어서 나왔어. 이게 언제고 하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에 보면 이때 이백 일선 밑으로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요 뭐 보면은 이제 이백 일선이, 그리고 이백 일선이 이때 이 정도의 기울기들 유지 못하고 이렇게 횡보 비스무리한 그림들이 되면서 이때 이제 조짐들이 이미 나왔었죠. 이게 이천이십일 년 구월이단 말이다. 그리고 거의 구월 말쯤 돼갖고 이백 일선 밑으로 떨어져 버렸어요. 그럼 이때부터는 주식이 굉장히 위험해졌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면 대세 하락을 하는 신호들을 이미 다 줬던 거라. 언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줬다는 거지. 이천이십 년 시월에 가자 이래 되는 거야. 이까지 됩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가자 하는 것들, 그러니까 지금 꿈꾸고 있는 거는 아, 정배열 속에서 이백 일선의 상승들이 되면서 그 이백 일선이 위로 쫙 올라가는 이런 그림을 원하고 있는 그런 걸 거야. 자, 요 두 지점을 기억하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후로는 이백 일선들이 이렇게 완만하게 하면서 내려오기 시작해서 이거를 확인을 명확히 하는 데가 여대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서는 이백 일선 밑으로 깨고 내려왔다는 거라. 이어서 요 딱 그거 보이네. 구월 십오일쯤에. 이때가 굉장히 위험할 때인기라. 이 신호 알아들으시겠죠. 그 다음에 구월 십육일 이후로는 이백 일선들이 쭉 빠져내려, 이백 일선들이 밑으로 빠져내려오고 있는 게, 그럼 여기서는 지금 어떤 상황인가 하면 아까 이 그림에 반대가 되는 거라. 아까 여기서는 뭐라 했어요? 일 단계에서 이백 일선이 정배열을, 정배열은 여기서 만들어가고 있었어. 여기서 만들어지네, 정배열이. 언제? 구월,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일 날 만들어졌는 거잖아. 그죠? 그러고 나서 이백 일선이 올라가는 거는 거의 한 시월 안팎이라요. 그래 쭉 올라왔던 부채살 모양으로 벌리갖고 정배열된 상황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잖아. 그러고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부터는 이게 이제 반대로 진행을 하는 거야. 이백 일선 밑으로 떨어지면서 또는 이백 일선들이 완만하게 이제 횡보 모양들을 보이는 게라 이제 힘빨 많이 빠졌는 거지. 여기까지 아시겠죠? 그러면서 이, 이점부터는 뭐가 하면 이때 모양을 거꾸로 하고 있는 거라. 이백 일선은 내려오면서 역배열 부채살을 벌이면서 쫙 지금까지 왔다는 게지. 이까지 알아듣겠어요? 이게 그 역배열이 완성된 게 <clears throat> 어디쯤이야? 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 역배열이 완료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는 이백 일선이 완만해졌었고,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구일부터는 이백 일선이 빠져내려오고 있었고, 현재가도 그 뭡니까? 이백 일선 밑으로 떨어졌었고, 그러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쯤에 역배열의 조짐들이 보였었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런 짓을 했다는 거라. 이까지 됩니까? 자, 그렇다 치고 여기 이백 일선이거든. 이백 일선은 지금 계속 빠져내려오고 있는 형태들 보이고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이 그림은 아니잖아. 이백 일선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이 아니라는 거지. 지금도 이백 일선은 계속 빠져내려오고 있어. 다만, 다만 이건 아니죠. 이렇게 역배열의 형태들을 지금 띄고 있지는 않아. 지금 이백 일선이 이렇게 빠져내려오면서 다시 조짐들은 이 조짐들을 보이고 있는 거야. 여기 조짐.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백 일선들이 이백 일선 뭐 잔뜩 모여 있죠. 그래서 지금 모여 있단 말이다. 그게 일단 좋은 점에 속하는 거지. 많이 모이는 거 있는 거지. 지금 다시 언제 그림이고 하면 이천이십 년 칠월 달 그림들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거라. 여기까지 됩니까? 그런데, 그런데 선들이 아직까지 굉장히 난잡한 거라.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그러고 그 뭡니까? 이백 일선이 우하향하는 모양들 이렇게 쭉 빠져내려오고 있잖아. 어? 그런 것들은 지금 뭐고 아직 계속 유효하단 말이다. 그러니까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날이 며칠이고 일월, 일월 이십오일 날, 그러니까 올해지. 원래 일월 이십오일 날 이백 일선 위로 올라갔단 말이지. 잠시 올라갔다 내려왔다를 반복하고 있는 거지. 이것도 지금 올라가 있네. 그리고 이백 일선들을 이 받쳐주고 있는 모양을 띱니다. 자, 정리를 안 해볼게요. <clears throat> 그 여러분들이 가자 이제 주식은 대상승을 해 하는 것들 또는 주식이 언제 상승을 하겠습니까? 라는 표현들은 계속 이백 일선을 묻고 있는 겁니다. 이백 일선은 이 당시 그림, 그리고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굉장히 난잡했었어. 이백 일선 위에는 올라와 있었는데 요때 말입니다. 여기까지 되잖아요. 그러고 이때 이백 일선들이 정배열이 되면서 이백 일선이 위로 이렇게 쭉 올라오기 시작을 했었어. 그래서 이때 이천이십 년 뭐 한 시월 이때 안팎부터 주식은 이백 일선이 상승하면서 대세 상승을 했던 거야.
그런데 조심해야 되는 게 뭐라 카노, 언젠가는 이백 일선의 밑으로 떨어지는 게 존재하는데 그게 다 나왔다는 거지. 구월 달에, 시월 달 이 안팎이 다 나왔고, 그 다음에 이백 일선이 계속 하락을 해오고 있고, 지금 안 좋은 점으로는 뭐가 하면 이 이백 일선의 하락이 완료된 건 아니란 말이다. 계속 이 어떤 추세, 쭉 빠지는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데, 다만 좋은 점 하나는 뭐가 하면 두 개네. 이거가 빠져내려가는 속도가 지금 줄어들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팍팍팍팍 이 현상들이 아니고 이것이 조금 완만해지고 있다는 거. 이백 일선은 완만해지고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여기서는 계속 이백 일선이 받치고 있었는데 이날부터 조시가 좀 다르네. 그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삼성전자는 약간 좀 달라지고 있어요. 아, 코스피. 코스피가 지금 조금 달라지는 현상들이 이제 이백 일선이 받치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이때 이백 일선을 뚫고 올라가고 있지. 이거 뚫었네. 그래서 이 그림 비슷한 현상들을 지금 나타내고 있단 말이다. 여기서 지금 그 코로나 때 올라오고 나서 이백 일선 안팎에서 움직이던 이때를 왔다 갔다 거리죠. 그러고 평균선들이 많이 모여 있는 거라. 현재 지점에서 대세 상승이라는 말이 나오려면 이 이백 일선이 다시 방향을 틀어야 된다. 정배열이 형성되면서 이백 일선이 방향을 틀어줘야 되는 그 지점이 그 뭐고 그 진짜 대세 상승 가자 하는 이런 말들이 나올 수 있다 이 말이야. 알아듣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 뭐고 현재 지점은 이백 일선의 이 하락이, 하락이 이렇게 상승하고 있지는 않았잖아 지금. 이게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쫙 올라가는 그림은 아니잖아. 이 하락이, 이런 쭉 하락이 아직 완료되지는 않았다. 그렇지만 그 이백 일선 근방에서 지금 놀고 있다. 이백 일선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 거라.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이 하락의 정도가 완만하게 좀 줄어들고 있는 점이 이제 코스피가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있다 하는 신호로 볼 수도 있고, 됩니까? 근데 어떤 이제 다른 문제들이 생겨갖고 이걸 무너뜨리고 갈 수는 있죠. 근데 이때하고는 좀 다르단 말이다. 이게 언제고 이십이 년도 뭐 이럴 때는 그냥 막 빠져내려가고 있는 거야, 전체적으로. 이럴 때 뭐 대세 상승을 한다 하면 안 되는 기라. 그래서 코스피나 삼성전자는 이백 일선을 잘 따라다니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매매는 초단타를 하면서도 항상 마음속에는 이 이백 일선을 가지고 계신 거야. 그러고 실제로 그 뭡니까, 이백 일선은 대세를 읽을 수 있는 선이 됩니다. 지금이 도대체 그, 그 주식이 오르고 있냐 내리고 있냐. 지금은 이백 일선이 하락하고 있으니까 이건 내리고 있는 거야. 오르고 있는 건 아니지. 그 지점만 바라본다면. 그래서 그 특히 초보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은 그림이 나올 때 매매를 하는 게 좋아. 뭐가 이백 일선이 이렇게 틀어 올라갈 때, 또는 그 가격이 이백 일선이 이렇게 위에 있을 때 예, 거래를 하는 게 좋은데, 다만 조심해야 되는 거는 이와 같이 이백 일선이 막 치고 올라갈 때는 이백 일선이 꺾이는 데를 잘 봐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이백 일선 밑으로 떨어질 때는 주식을 매매를 안 하는 게 좋아. 이게 이거 했으면 다 박살 아이가. 이게 박살이잖아. 맞죠? 지금은 이백 일선이 완만하게 그 하, 지금은 이백 일선의 이 하락의 추세는 계속 유지 중이다. 그렇지만 좀 완만해지고 있다 하는 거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개 중요한 건 뭐가 하면 이와 같은 정별 부채살이는 아닌데 일단 좀 모이고 있다 하는 거, 이까지 알겠습니까? 모이고 있는 지점들은 좋고, 또 현재가가 이백 일선 근방에 있기 때문에 어떤 강력 저지되는 선이다 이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지금 이제 대세 상승 우와 간다는 이백 일선을 계속 보시라 하는 거. 그리고 대형주들은 이백 일선을 가지고 하시는 게 초보분들한테는 좋으시다. 그러니까 제가 그 뭡니까 여기서 막 어떤 매매들을 할 때는 이백 일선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라요. 이백 일선은 한 부분에 불과한데, 근데 안 그러면 이런 장에서 매매를 하는 게 뭐 쭉 빠져내려오고 있잖아. 여기서 막 사보는 게라. 이래 하는데 막, 막 질러 보는 게라. 그러면 큰일 난다는 거죠. 그래서 대형주들이나 또는 그 코스피를 이백 일선을 갖고 매매를 하시면 뜨문뜨문 편안하게 그래 하시면 되겠죠. 단타가 아니고. 그래서 책 펴놓고 이백 일선 한번 보시고, 코스피와 종합주가, 코스피와 삼성전자는 이백 일선에 위에 있을 때 하는 게 좋다. 지금은 이백 일선을 중심으로 왔다 갔다 거리고 있어. 애매한 지점은 좀 발생해가 있지. 됩니까? 예, 그만하겠습니다. 사월 이일 날 그 코스피를 이백 일선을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봤으니까 그 뭐고 이백 일선 공부도 한번 해보시고 한번 참고하십시오. 제가 일을 좀 해놓고 종목 있으면 종목 추천을 하든지 오후에 그래야겠습니다. 참고해서 끝.